저희 머그컵이 볼이 넓어가지고 아침에는 시리얼도 먹을 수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친구들끼리 오면 소맥도 마시고, 그리고 이 제품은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와가지고 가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뷰티 구독자 여러분. 프리랜서 포토그래퍼이자 포토제니아 굿즈를 운영하고 있는 손한솔입니다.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집은 일 점 오 룸 정도 되는 오피스텔이고 실평수는 열세 평 정도 됩니다. 어, 저는 아무래도 미니멀하고 가구나 색상, 향을 좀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일단 저희 집은 이십일 층이라서 view가 진짜 좋아요. 저 앞쪽으로는 국방부 view, 이쪽으로는 용산 view가 있어서 해가 정말 잘 들고 진짜 좋습니다. 네, 이곳은 제가 하루 종일 제일 오래 머무는 공간인데요. 컴퓨터로 작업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컵으로 음료나 커피도 많이 마시고 여기서 일기도 적고 합니다. 테이블 위에 깔끔하게 두는 편인데 지금 제가 향은 항상 올려두고 있거든요. 라부르켓 그 히노키라는 향인데 어, 제가 플로럴한 향보다는 우디한 향을 좋아해가지고 라부르켓에서 타박이랑 히노키를 고민하다가 히노키가 특유의 약간 relaxing함? 그 편백향이 강해서 뭐라고 해야 될까, 작업도 잘 되고 약간 안정되는 느낌? 그 향이 아주 좋아가지고 테이블 위에 항상 올려두고 차에도 fragrance 태그를 달아가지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 공간에서 고르자면 저는 머그컵이랑 라부르켓 히노키 향을 할 것 같아요. 이유는 저희 머그컵이 볼이 넓어가지고 아침에는 시리얼도 먹을 수 있고 커피도 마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친구들끼리 오면 소맥도 마시고, 히노키 향은 또 그 향이 너무 좋아서 이사를 가더라도 계속 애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한번 침실로 가볼까요? 침실로 가는 공간 중에 뭐 한 부분인데 일단 이쪽으로 햇빛이 많이 들어서 식물들이랑 뭐 사진 책들도 올려놓고 하는데, 이거는 그냥 저희 딥티크 디퓨저예요. 뚜껑이 너무 예뻐서 여기다 뒀습니다. 이곳은 제 침실이고 포제굿 베딩, 스위스 베딩이 있고 그래서 스위스에 온 것 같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좀 모아뒀는데 어, 라부르켓 린넨 워터 라벤더 향이 나는데 자기 전에 그냥 침구에 한 번씩 뿌리고 자거든요. 편안한 그 향이 나서 하루를 잘 마무리한 기분이 들기도 하고 다림질할 때도 뿌려서 사용이 가능해가지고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이 제품은 딥티크 오발 생제르망이라는 왁스 타입 방향제입니다. 일단 저는 이게 예뻐서 같이 인테리어 소품처럼도 활용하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우디한 향을 좋아해가지고 우디한 향이 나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와가지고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향이 다 날아갈 때쯤에는 옷장에 그냥 걸어두고도 사용하고 있어요.
어, 저희 침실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일단 저희 포제굿 베딩. 너무 자연에 있는 기분 들어서 좋거든요. 그리고 그다음에 라부르켓 이 린넨 워터 향을 아까도 좋아한다고 말했듯이 이걸 한번 뿌리고 자면 진짜 밤에 너무 좋아가지고 라부르켓 린넨 워터랑 포제굿 스위스 베딩을 좋아합니다. 그럼 이제 화장실로 한번 가볼까요? 이곳은 제 욕실입니다. 어, 뒤에는 저희 포제굿 샤워 커튼이 있고, 그 히노키, 아까 그 테이블에서 설명했던 라부르켓 히노키 향? 히노키 향은 또 욕실에서, 욕실에 두면 아까 거실에서랑은 조금 다른 향이 또 느껴져가지고, 꿀팁이라고 하면 좀 거창한데 저희가 그 캔들을 피우고 나면 왁스가 녹잖아요. 그럼 저는 이렇게 욕실에 가져다 두는데 그 녹으면서 또 특유의 향이 계속 나가지고 욕실에 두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라부르켓 특유의 갈색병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인-, 그 욕실에서도 인테리어 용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저희 포제굿 파우치고, 여기는 제가 사용하는 멜린앤겐츠 스크럽이랑 그다음에 클렌저. 어, 여기는 현관에 그냥 선반인데 나가기 전에 뭐 또는 들어와서 제품들을 막 올려두고 하는 곳이에요. 뭐 차키도 있고 시계, 지갑. 그리고 이거는 딥티크 생제르망 룸스프레이인데 뭐 들어오거나 나가기 전에 한 번씩 뿌리고 다녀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저희 그 포제굿 발매트로 나온 제품이라서 그냥 화장실 앞에 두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제품은 그래도 저희 베딩 제품이 제일 알려져 있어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베딩 제품을 제일 좋아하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영감은 그냥 일상? 일상 경험하면서 일기를 자주 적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일기를 적으면서 그 일기장에 적힌 생각들을 보면서 음, 나름의 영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 룸투어는 어떠셨나요? 저희 집도 많이 부족하지만 오늘 제가 소개해준 제품들로 어, 꾸미고 바꿔나간다면 어, 향이 좋고 편안한 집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희 시뷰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더불어 저희 포제굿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손한솔이었습니다.